하루아침에 뜬 한 줄의 소식이 타임라인을 가득 채웠다. A급 여배우가 빈예서와 함께하는 유명 화장품 광고 촬영을 고사했고, 이에 팬들이 분노해 30억 원 규모의 계약이 취소될 뻔했다는 이야기. 여배우 소속사가 사과를 위해 먼저 찾아갔고, 빈예서 측은 시간을 달라고 했다는 뒷말까지 더해졌다. 입소문은 언제나 살을 덧붙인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붙들어야 할 건 감정의 속도가 아니라 사실의 구조다. 확인되지 않은 조각들 사이로 보이는 것은 K-뷰티 업계가 굴러가는 방식과 톱급 아티스트의 브랜딩이 서로 만날 때 늘 생기는 필연적인 긴장감이다. 요란한 단어들을 잠깐 내려놓자. 무슨 일이 있었다고 단정하기 전에 무엇이 일어날 수 있는지를 차분히 읽어보면 그림이 또렷해진다. 우선 전제부터 짚자. Top-tier 화장품 브랜드와 top-tier 가수의 만남은 단순 캐스팅이 아니다. 한 사람의 이미지가 한 제품군의 철학을 대신 말해주는 공동 스토리텔링에 가깝다. 그래서 계약서에는 생각보다 많은 변수가 들어간다. 글로벌 국내 권역 구분, 라인별 모델 중복 금지, 동반 출연 시 페르소나 충돌 예방 조항, 캠페인 tone and manner에 대한 사전 합의, 심지어 무대 복고나 음원 발매와의 캘린더도 촘촘히 엮인다. 대중은 촬영 고사라는 말만 듣고 단칼에 해석하지만 업계 언어로 바꾸면 이럴 가능성이 크다. 브랜드 A의 main ambassador, 여배우, 브랜드 A의 신규 보이스 모델, 빈예서를 한 프레임에 세우는 공동 컷의 콘셉트 조정이 필요했고, 그 과정에서 일정, 독점 범위, 이미지 관리 조건을 더 투명하게 정리해달라는 요청이 오갔을 것이다. 온라인에서 거절로 읽힌 한 줄은 실제로는 조금 더 시간을 들여 조율하는 협상 문장일 수 있다. 그렇다면 왜 팬덤의 온도가 이렇게 올라갔을까? 이유는 간단하다. 빈예서의 이름은 이미 음악을 넘어 신뢰의 브랜드로 작동한다. 팬들에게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세대를 아우르는 위로와 품격을 전하는 상징이다. 이 상징이 상업적 기획의 문장 속에 무심히 배치되는 순간 팬들은 본능적으로 그녀를 보호하고 싶어진다. 왜 우리 아티스트를 들었다 놨다 하느냐는 감정의 촉발점은 사실 광고가 아니라 존중의 문제다. 그런데 이 지점에서 한 번 더 숨을 고르면 보인다. 톱급 협업은 항상 많은 이해관계가 교차한다. 누군가의 배려 부족이 아니라 서로의 가치가 덜 상처받는 모양을 찾아가는 과정일 가능성이 높다. 요컨대 아직 아무것도 망가지지 않았다.
루머에서 가장 자극적으로 회자된 건 30억이라는 숫자다. 이 금액이 실제 계약료인지, 캠페인 패키지의 총 집행액인지, 성과 보너스 포함의 가정치인지는 누구도 모른다. 다만 톱클래스 모델 계약에서 억대 두 자릿수의 숫자가 오가는 건 낯선 풍경이 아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숫자의 용도다. 대형 뷰티 캠페인은 보통 TVC, 디지털, 5대 retail, POS, 해외 권역 전개까지 한 번에 묶는 경우가 많고, 계약액은 얼굴값만이 아니라 촬영, 제작, 매체, 권역, 기간이 얽힌 총합이다. 들리는 금액만으로 거절이나 취소를 그려버리면 실제 테이블 위에서 오가는 수십 개의 변수를 모두 지워버리는 셈이 된다. 숫자는 크다고 진실이 아니고 작다고 거짓이 아니다. 숫자는 맥락일 뿐 본질은 합의이다. A급 여배우가 함께 찍기를 거부했다는 표현도 다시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 업계에서 고사는 폭력적인 단어가 아니다. 이미지 전략, 장기 계약, 다른 브랜드와의 선, 계약, 이미 확정된 글로벌 론칭 타임라인 등 현실적인 이유로 동반 컷만 정중히 사양하고 각자 솔로 컷으로 가는 경우가 흔하다. 반대로 한 프레임에서는 순간 두 사람의 페르소나가 부딪혀 서로의 강점을 지워버릴 위험도 있다. 특히 메인 ambassador는 브랜드의 얼굴이고 새로 합류하는 가수는 브랜드의 목소리가 되는 경우가 많다. 얼굴과 목소리가 한 화면에서 싸우지 않게 만드는 일은 예술이자 기술이다. 그러니 함께 못 찍는다는 말이 반드시 관계가 틀어졌다는 뜻은 아니다. 오히려 서로를 더 오래 가게 하려는 프로의 선택일 수 있다. 소속사가 사과했다는 소문 또한 감정의 언어가 비즈니스의 언어로 번역되는 과정에서 생긴 과장일 수 있다. 실제 위기관리에서 자주 쓰는 표현은 유감과 설명이다. 오해 소지가 있었던 커뮤니케이션을 바로잡는다. 팬덤이 불편함을 느끼지 않게 하겠다. 같은 문장들. 누군가가 누군가에게 고개를 숙였다는 구도는 드라마로는 강렬하지만 현실 협상에서는 서로의 팬과 고객을 동시에 존중하는 온도 조절에 가깝다. 중요한 건 책임의 화살을 돌릴 상대를 찾는 일이 아니라 같은 목표, 브랜드의 가치와 아티스트의 가치를 동시에 키우는 그림을 확인하는 일이다. 여기서 빈예서의 태도는 눈여겨볼 만하다. 시간이 필요하다는 답변은 회피가 아니라 책임이다. 성급한 오케이로 멋없는 결과물을 내는 것보다 합의된 기준 안에서 오래가는 파트너십을 만드는 게 더 어렵고 더 가치 있다. 그녀는 음악 활동에서 늘 보여주던 태도, 속도를 욕심내지 않되 완성도를 포기하지 않는 태도를 상업협업에서도 그대로 지켜가는 중이다.
팬들이 사랑하는 건 바로 이 지점이다. 클래스를 실력으로 증명하고 품격을 선택으로 증명하는 사람. 광고 한 편의 이슈가 그녀의 서사를 흔들지 못하는 이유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시나리오는 무엇일까? 하나, 동반컷을 과감히 포기하고 각자의 페르소나를 살린 솔로 캠페인으로 전환하는 길. 이 경우 브랜드는 얼굴과 목소리를 분리해 미디어 플랜을 짠다. 둘, 동반컷을 유지하되 콘셉트를 재설계하는 길. 예컨대 공간, 소재, 내레이션을 통해 두 사람의 시선이 직접 부딪히지 않도록 구성하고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게 동선을 만든다. 셋, 캠페인 시점을 미루고 다른 제품 라인, 다른 권역에서 먼저 스텝을 밟는 길. 디테일을 잡으면서 온라인 live commerce 같은 접점부터 테스트의 반응을 확인한 뒤 메인 필름으로 진입하는 전략이다. 어느 선택이든 공통으로 필요한 건 정확한 이유 설명과 팬에 대한 예의다. 오해는 침묵에서 자라지만 설명은 신뢰를 만든다. 팬덤에게도 제안하고 싶다. 사랑은 때로 보호 본능과 분노로 표출된다. 하지만 지금이야말로 품격을 보여줄 타이밍이다. 섣불리 불매를 선언하거나 인신공격을 하는 건 아티스트의 가치를 키우지 못한다. 오히려 그녀를 캐스팅하려는 다음 브랜드가 망설이게 만든다. 공식 입장이 나오기 전까지는 추측을 잠시 멈추고 확인 가능한 정보만 말하자. 빈예서의 이름이 들어간 모든 장면은 결국 그녀의 음악으로 되돌아온다. 우리가 지킬 것은 분노가 아니라 그녀의 목소리를 더 멀리 보내는 길이다. 브랜딩 관점에서 보면 이번 일은 오히려 기회다. 빈예서의 이미지가 프리미엄 뷰티의 세계관과 만날 때 트로트라는 장르적 프레임은 더 넓은 감성의 언어로 번역된다. 깔끔한 미장센, 절제된 제스처, 공손한 말씨가 가진 장점은 카메라 앞에서 더욱 선명해진다. 여기에 캠페인 음악, 내레이션, 메이킹 토크가 겹치면 아티스트 모델이라는 희소한 포지션이 완성된다. 그러니 우리가 기다려야 할 것은 화끈한 폭로가 아니라 성숙한 결과물이다. 잘 만든 30초가 10개의 기사보다 오래 간다. 끝으로 이슈를 둘러싼 몇 가지 오해를 짚어둔다. 거절은 배신이 아니다. 사과는 굴욕이 아니다. 보류는 실패가 아니다. 협업은 언제나 살아 움직이는 생물이고 최고의 결과는 종종 한 박자 늦게 도착한다. 중요한 건 누구의 체면이 아니라 무엇의 완성도다.
빈예서는 이미 음악에서 그 공식을 증명해왔다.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면 그건 더 좋은 선택지를 만들고 있다는 뜻이다. 우리는 그녀의 무대에서 배웠다. 마지막 고음은 서두르는 사람이 아니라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정확히 붙인다. 이번에도 다르지 않을 것이다. 소문은 뜨거웠고 감정은 달아올랐다. 그러나 본질은 차갑게 생각할수록 명확해진다. 브랜드는 가치를 팔고 아티스트는 진심을 판다. 두 세계가 겹치는 지점에서 가장 아름다운 장면이 나온다. 오늘의 루머가 내일의 명장면으로 바뀌는데 필요한 것은 단 하나, 품격 있는 결정과 투명한 설명. 그리고 그 결정과 설명을 기다려주는 팬들의 믿음이다. 빈예서는 서두르지 않는다. 그녀가 내는 대답은 늘 음악 같았다. 과장 없이, 정직하게, 오래 남게. 이번 광고도 그렇게 도착하길 바란다.